이렇게 누르고 한번 내리막길에서도 잘 갈 수 있다.
안 다치고 갈 수 있어.
왜?
보호대를 했으니까. 우리 쌤이 잘 가네.
우와.
오르막길인데도.
와.
봄이가 쫓아갑니다.
저시다 저.
봄이가 쫓아갑니다.
라, 고.
봄이가 쫓아갑니다.
너무 빨리. 찬스다.
어이, 멈추면 어떡해, 봄, 쌤아.
찬스.
참새가 있어? 봄이가 쫓아갑니다.
짜짜.
다 올라왔어. 오, 우리 쌤이 오르막길 엄청 잘 올라가는데.
아, 이거 똥 아니에요?
이것도 똥이야.
이거 똥?
다 왔다.
나왔다! 성공, 성공!
이쪽으로.
내가 좀 빠르지?
자, 이제 여기서 평지니까 싱싱 달려봐. 싱싱. 준비, 출발! 봄이가 쫓아간다. <laughs> 봄아, 뒤로 오지. 봄아, 뒤로 와. 슝. 괜찮아, 괜찮아. 저기 안에 있는 거야. 괜찮아.
저거 어떻게 내려와? 저거?
못 나와.
왜?